안녕하세요, 슬가즈아예요. 오늘은 이 리얼 샤베트꾸미 여덟 개를 가져와 봤는데요. 색깔을 전에 제가 잠깐 봤는데 이게 여덟 가지가 색깔이 다 다른 줄 알았지만 여기는 빨, 분홍, 노랑, 초록, 파랑으로 다 다른데 위에가 다 흰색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빨강, 노랑, 초록, 파랑, 흰색 하나만 이렇게 다섯 가지로 리뷰해 볼게요. 그러면 얘네는 빼고 이렇게 색깔들이 다 예쁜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층이 있는 걸로 봐서는 원래 층이 있었거나 녹았거나 둘 중 하나죠? 반짝이 뭐지? 너무 예쁜데? 왜 다른 거엔 없어? 어? 왜, 왜 파랑한테만? 어, 너무 좋은데? 어, 이렇게 처음부터 보길 잘했다. 이렇게 이 층이 있는 거를 보니까 모짜렐라 치즈 슬라임이나 솜사탕 슬라임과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면 흰색부터 만져볼게요. 과연 이 층이 녹은 거일지 냄새를 맡아볼게요. 풀 냄새 같아요, 풀. 어? 이 층이 은근 단단한데요? 천점 느낌? 천사점토에다가 그 소다! 소다 살짝 넣은 그런 느낌? 이 층이 생각보다 딱딱해요. 이렇게 이 층을 떼봤고요. 늘리기가 살짝 불편하답니다. 딱딱해서. 와, 단단할 줄은, 단단할 줄은 예상도 못했다. 콕콕이도 살짝 아쉽네요. 솜털 슬라임만큼 가볍지는 않지만 은근 가벼운 것 같기는 합니다. 얘네를 조금 더 밀게요. 그러면 일 층을 일 층이 녹고 이 층이 그냥 슬라임일 줄 알았는데 일 층이 정상이고 이 층이 단단한 것 같아요. 근데 일 층도 살짝 녹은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만져볼게요. 아, 이런 느낌 너무 오랜만이잖아. 이런 느낌 너무 좋다고. 이건 수제 슬라임에서나 느낄 수 있는 그런 소리였는데. 진짜 문구점 슬라임 맨날 이런 거 나오면 진짜 문구점 너무 좋은데. 그러면 일 층, 이 층을 섞어볼게요.
진짜 얻기 힘든 레어템이었는데 저는 은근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와, 이런 느낌 문구점 슬라임에서 진짜 찾기 힘들거든요. 양도 많고요. 수제 슬라임은 요만한 거에 이천 원인데 이게 이 정도에 이천 원이었던가? 아닌가? 하여튼 그 정도 하는 것 같네요. 그러면 다음 색깔로. 근데 양이 많고 일 층, 이 층이 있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. <laughs> 그러면 파랑으로, 파랑의 맨 밑에 글리터는 도대체 뭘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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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뻐. 나만 예뻐. 짜잔. 여기는 글리터 있어서 일단 더 빼지는 않을게요. 여기도 살짝 나왔네. 이걸 어쩌면 좋을꼬. 한 번에 섞어볼게요. 흠. 지금의 첫인상으로서는 솜사탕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솜사탕이 잘 기억은 나진 않는데 이렇게 했을 때 툭 끊어졌던 게 기억이 나는데 지금 섞어보니까 섞으니까 얘는 끊어지네요. <laughs> 원래 안, 끊, 안 끊어줘야 되는데 왜 끊어져? 근데 아직도 아이스 모찌의 느낌이 뭔지는 모르겠네요. 그리고 요 땅바닥에 숨어있는 글리터들의 정체는 눈에 안 보인다. 양이 작아서인지 콕콕이 소리가 잘 안 나는데 그래도 바풍 하나만큼은 잘 된답니다. 허이! <laughs> 바풍 망치기. 글리터가 여기에서 밑으로 봤을 때는 되게 반짝거렸는데 정작 빼가지고 만져보니까 글리터가 잘 안 보여서 아쉽네요. 좀 액점 느낌? 그리고 늘리기 할 때 살짝 팔이 아프기는 합니다. 그러면 다음으로 저는 초록색 진짜 너무 색깔 예뻐 보여요. 얘도 이렇게 되네? 흰색이 이상했던 건가? 이렇게. 네, 흰색 때는 요령이 없었나? 그라데이션도 그렇고 정말 색깔이 예쁘답니다. 이걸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? 툭. 얘로 늘리기를 해서 손이 얼마나 아픈지, 얼마나 힘든지 그런 걸로 볼게요. 얘는 그냥 저 실험이 다 끝나면 섞는 걸로. 얘는 오히려 안 흘러내리려고 노력하는 <laughs> 정말 늘리게 하는데 힘이 하나도 안 드는데, 힘이 드는 게 있다면 얘가 밑으로 흘러내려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돼요. 흐르기는 정말 빨라요. 그러면 섞을게요. 아이스모찌가 뭘까? 제가 바라던 색깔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메론색. 이거 그 회오리 스무디 만들기에서 초록색 그거 연두색 나왔던 거 메로나. <laughs> 바풍이? 응? 음, 정말 잘 돼요. 바풍이 잘 되는 만큼 흐물흐물? 그렇게 잘 늘어나지만, 그리고 면이 조금 약해가지고 바풍이 잘 터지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노랑으로. 저는 연한 색깔이 좋기 때문에. 어머나, 제 손에 보이시나요? 뭔 물이 나오는데? 이거 뭐야? 괜히 무섭잖아. 노란 병아리, 노른자색 비슷하지 않나요?
헉, 여기 아이스모찌 느낌이 이런 느낌인가? 우와, 느낌 되게 좋다. 근데 여긴 또 액점이잖아. 오, 여기 있다. 뭐지? 왠지 이거 아이클레이 액점 만들었을 때 녹아가지고 일 층이랑 이 층 분리됐을 때 일 층과 이 층 섞는 그런 느낌. 요렇게. 원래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단단해서. <laughs> 진짜 양손, 양손 두 손 가득 채울 수 있어서 좋은 느낌이에요. 딱! 손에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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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에 딱 맞는 그런 크기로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연한 색은 좋아하는데 다른 거에서는 흰색이 은근 예쁘거든요. 근데 슬라임에서는 <laughs> 그다지. 그래서 방금 전까지만 했어도 메론색, 초록색이 가장 예뻤는데 노랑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 저는 분홍으로 가보죠. 짠! 정말 층이 딱딱 어잉? 제대로 분리된 것 같아요. 화산인 줄. 요게 아이스 모찌인가 느껴봐야겠군. 그냥 액점에 물 들어간. 오! 분리 완전 잘 돼. 그래, 난 저런 것을 원해. 호잇. 제대로 된 분리를 보여주자꾸. 여기가 이 층. 왠지 일 층 녹은 느낌이 나는 건 기분 탓? 아니겠지? 오, 이 층 느낌도 정말 좋아요. 얘는 흐르기로 볼게요. 형광 색깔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다행히도 완전 녹은 것 같지는 않은데 녹기는 녹았네. 녹은 건 다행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녹았으니 이걸 고마워해야죠. 분홍분홍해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원래는 분홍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녹았어.
<laughs> 이대로는 안 되겠어요. 의사! 의사가 자폭했어요. 의사가 들어가도 잘 살지 않는 샤베트꾸미 분홍색. 이것 때문에 분홍 마지막에 한 거 아닌데. 오래 버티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아, 아파. 얘는 이 층이라는 의사가 와서 진료까지 봐줬지만 끝내 살짝 녹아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마는데. 아, 마지막 분홍이 좀 아쉬운데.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수제 액괴 느낌 나는 슬라임 만나봐서 정말 좋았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